안녕히 주무셨습니까? <clears throat> 벌써 삼월 이십팔 일. 야, 이번 마지막 Friday네요. 그러니까 first 이천이십오 년도 first quarter가 벌써 끝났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우리 선교사들은 monthly 보고하고 이제 quarterly 보고하거든요. 와, 놀랍네요. 네. 물론 이게 지금 몇 주 전에 제가 녹음하는 거지만 first quarter가 끝났다고? <laughs> 뭘 했지 내가? 아, 성령 하나님 도와주세요. 정말 first quarter가 잘 끝날 수 있도록 우리도 열심히 주를 위해 매일 십자가를 지고 살 수 있는 우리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clears throat> 아멘. 자, 먼저 읽을게요. 이십칠 절부터 아, 오늘은 그냥 끝내야죠. 이십일 절부터 삼십 절까지입니다. 이십일 절부터 삼십 절까지. 욥기 이십일 장, 이십이 장을 마칩니다. 지금 아직도 와, 우리 엘리바스가 공격하고 있습니다. 욥을. 엘리파스라 그러죠. 엘리바스. 두 번 읽습니다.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청컨대 너는 그의 입에서 교훈을 받고 그 말씀을 네 말씀에 마음에 두라. 내가 만일 전능자에게 돌아오면 또 내 장막에서 불의를 멀리 버리면 다시 흥하리라. 네 보배를 진토에 버리고 오빌의 금을 강가의 돌에 버리라. 그리하면 전능자가 네 보배가 되시며 네게 귀한 은이 되시리라. 이에 내가 전능자를 기뻐하여 하나님께 얼굴을 들 것이다. 너는 그에게 기도하겠고 그는 들으실 것이며 너의 서원한 것을 내게 갚으리라. 네가 무엇을 경영하면 이루어질 것이요 네 길에 비춰지리라. 네가 낮춤을 받거든 높아지리라 말하리라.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구원하시리라. 무례한 자가 아니더라도 건지시리니 내 손이 깨끗함을 인하여 그런 자가 건지심을 입으리라. 아멘. 두 번째 읽습니다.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청컨대 너는 그 입에서 교훈을 받고 그 말씀을 네 마음에 두라. 네가 만일 전능자에게 돌아가고 또 내 막에서 장막에서 불의를 멀리 버리면 다시 흥하리라. 네 보배를 진토에 버리고 오빌의 금을 강가의 돌에 버리라. 그리하면 전능자가 네 보배가 되시며 네게 귀한 은이 되시리니 이에 내가 전능자를 기뻐하여 하나님께 얼굴을 들 것이라. 너는 그에게 기도하겠고 그는 들으실 것이며 너의 서원한 것을 내가 갚으리라. 네가 무엇을 경영하면 이루어질 것이요 네 길에 비춰지리라. 네가 낮춤을 받거든 높아지리라고 말하리라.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구원하시느니라. 무지한 자가 아니더라도 건지시리니 네 손이 깨끗함을 인하여 그런 자가 건지심을 입으리라. 아멘. 와, 여기서 계속 나오는 영어로는 확실하거든요. 뭐라 했냐 하면 너희가 흥하리라. prosperity. 복 받고 prosper하고 번영신학.
아주 철저하게 하나님을 이용해서 예, 잘 되려고 하는 이런 욕심. 와, 놀랍습니다. 예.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엘리파즈는 이런 친구는 정말 사귀지 마세요. 이런 애들은 와, 당신과 별로 상관이 없고 당신이 잘 되는 거에도 별로 관심이 없고, 여기서 겸손한 자, 이십구 절에 겸손한 자라는 게 얼마나 끔찍한 단어냐면 완전히 가라앉은 자. 근데 너무 그 지금 완전히 욥은요, 뭘 다 잃었어요. 웰스도 잃고 건강도 잃고 자기 재산도 잃고 건강도 잃고 자녀도 다 잃은 사람한테 너는 좀 겸손해져. 더 내려가. 예. 이 겸손이란 말이 히브리 말로 어, share, 어, wesh, share인데 share. 그게 뭐냐면 완전히 물에 빠져 있다. 근데 물에 빠져서 있는 사람의 다 대가리를 막 집어넣으면서 더 겸손해, 더 겸손하면 하나님이 너 도와주실 거야. 아, 끔찍한 친구죠, 이런 애들은. <laughs> 그러니까 아예 처음부터 당신이 잘 되는 거에 관심이 없었어요. 오히려 당신이 잘 되는 거 보고 배 아파했고, 하, 저놈의 새끼 저거 어떻게 좀, 아우, 좀 망했으면 좋겠어. 예. 속으로 은근히 그렇게 빌던 친구란 말이에요. 예. 여러분, 아, 엘리바스가 있습니까? 여러분 삶 속에? 조심하세요. 그죠? 아니, 욥, 욥기같이 의로운 사람에게도 있었는데 여러분 같은 사람에게 왜 없겠어요? 그죠? 조심하시고 지혜를 가지시고 그 사람을 미워하려는 게 아니라 기도하셔야지. 아이고, 저는 빨리 회개해서 좀, 네, 그죠? 빨리 회개하도록. 그래서 욥, 욥기에서 계속 나오는 것은 정말 우리가 너무 쉽게 간단하게 모든 사람에게 아픈 사람을 만났을 때 이런 간단한 거를 주는 게 얼마나 나쁜가. 제가 너무 오늘 행복한 게 지금 새로 산 타이머를 제가 지금 쓰고 있습니다. 옛날에 제가 이거 벌써 사, 사, 사 년 썼는데 이게 이렇게 햇빛에 이렇게 하거나 하면 잘 안 보여요. 그리고 불이 있는데 이거는 얼마나, 아, 나 그래서 아주 이제는 벌써 오 분이 지나고 있네요. 네. 딱 놓고 제가 처음에 어, 매일 복음을 시작했을 때 십오 분을 채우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근데 그게 중요치 않더라고요. 이거 출판을 해서 어, 전 세계에 나누는 게 중요하고, 그다음에 이건 거의 제가 저의 devotion처럼 합니다. 너무 행복하고 여러분 또 들어주셔서 너무 행복. 오늘은 또 이렇게 베이지색 캥골 hat을 썼는데 이게 아마 우리 소미 누나, 저희 누님이 사주신 것 같아요. 이거하고 몇 개 사주신 것 같아요. 칼라로 지금 여러 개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까, 제 까만 걸 잊어버려서.
음. 여기서 보니까 어떻게? 복이 임하고 흥하리라. 다시 흥. 너는 전능자를 참 화목하고 평안하고, 왜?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한 것이 궁극적인 목표가 아니라 그렇게 하면 네가 다시 한번 흥하리라. prosper한다. 그러니까 하나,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하나님이 궁극적인 목표가 아니라 어떻게? 내가 흥하는 것이 궁극적. 그러니까 하나님을 이용해 먹는 그것이 이제 번영신학의 가장 큰 문제죠. 예. 조용기 목사님은 계속 하나님을 만나라. 하나님을 만나면 우리가 잘, 잘 된다. 이건데 잘 되기 위해서 하나님을 만나라. 이건 지금 완전히 다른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 difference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아우, 내가, 어, 내가 덕, 덕을 얻기 위해서 내 아내한테 잘해줘야지. 이거랑 아내한테 잘해주면은 덕을 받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어, 그게 뭐가, 그 결과는 똑같잖아. 아니죠. 예. 하나는 사기꾼이고 하나는 나쁜 놈이고 하나는 진정한 남편이고, 그죠? 하, 내가 와이프를 이렇게 저렇게 하면 내가 뭐 이렇게, 이거는 하나님이 바보예요. 그 하나님을 mock하지 마라. 하나님을 바보로 취급하지 마라. 하나님 다 아시거든요. 근데 우리 엘리파스는 뭐라 그래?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 그럼 복이 임할 것이다. 그죠? 그리고 팍 돌아가고 불의를 버리면 다시 흥하리라. 너는 겸손해져야 돼. 겸손한 자를 구원해. 그러니까 넌 더 겸손해져. 지금 완전히 다 이런 사람한테 뭘 겸손을 해? 겸손을. 더 어떻게, 더 어떻게 더 겸손해져요? 그죠? 그리고 무지한 자가 건지시리니 그래 너를 건지심을 입으리라. 여기서 참 재미난 게 한문으로 구원이라는 한문을 쓰면은 원래 그 옛날 그거는 손이 내려와서 밑에 있는 손을 잡는 이게 구원이라 그래요. 구원. 예. 근데 여기서 물에서 건지시라. 널 구원하리라. 근데 이 친구는 뭐냐면 너는 더 내려가, 더 내려가. 겸손한 자를 구원. 여기서 어, 그 제가 영어로는 뭐라고 썼냐면 영어로는 우리가 정말 그 아픔을 겪는 사람을 우리가 understand 하는가. 여러분, understand이란 단어가 <laughs> 그죠? 스탠딩 언더, 밑에 있는 사람과 내려가서 스탠딩 언더 하는 것이 understanding이에요. 아, 내가 I understand. 아, 가난하고 배고픈 사람, 그죠? <laughs> 예를 들어 이게 삶으로 느끼지 않고, 아, 맞아. 고아원에, 어, 내가 고아원에 대한 스토리 많이 읽었어. 내가 고아원의 삶을 understand. 아니요. 그들과 같이 뒹굴기 전에, 같이 살기 전에, 고아들 데리고 살기 전에 understand이 불가능해요. 근데 우리는 자꾸 이걸 머리로만 하는 걸, 머리로 하는 것이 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머리로 하는 것이 하는 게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정말 오늘, 뭐 내일 걱정하지 마시고, 어제는 끝났으니까.
오늘 만나는 사람들 내가 과연 understand 하는가? 제가 삼월 달에만 장례식을 네 군데를 갑니다. 장례식에 가서 막 딴 거 할 거 없어요. 그냥 정말 그 아픔을 같이 내 아픔으로 하고 같이 울어주고 그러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그렇게 은혜스러운 하루, 예, 엘리파스 같이 되지 말고 여러분 삶 속에 엘리파스를 잘 <laughs> 뽑아내고, 예, 여러분 주 안에서 승리한 하루 되도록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일 뵙겠습니다.